아, 사실 지난주에 그 김숙 씨의 그 맛집도 굉장히 좋았지만 사실 우리가 좋아하는 거, 이 힘을 내려면 고기를 먹어야 돼요.
네. 음.
고기.
저희는 오로지 고기로만.
네.
그 육즙이 흐르는, 육즙이 그 흐르는 그 고기로만 저희를 준비했거든요. 예.
육즙, 육즙. 경상도 말로.
사실 고기로 구이도 구워 먹을 수 있지만 저희는 구이 말고도 색다른 요리를 준비했어요.
예.
여러분들이 상상치도 못했던 그런 요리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 보면 헉, 먹고 싶다, 헉, 너무 먹고 싶다 이런
그 정도 아니야.
아니, 근데.
대박! 대박! 저기 어디야? 대박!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쵸?
예, 예.
아.
받아줘야지. 빨리 또 쳐요.
뭘 칠까?
아니, 밋밋. 예. 아니, 근데.
안 되면 내 뺨을 쳐, 그냥. 뺨이라도 쳐.
근데 알겠는데, 지금 우리가 주제가 가을맞이 국내 여행인데 자꾸 소고기 얘기, 육즙 얘기만 하시니까.
네. 왜 그러냐면 천고마비 얘기했잖아요.
에이.
천고마비.
네.
소만, 돼지만 찌는 게 아니라 소도 찌고, 말도 찌고, 다
말.
말.
찌는 계절이에요.
가을이 소가 정말 맛있는
말이 찌는 건데. 예.
피크로 오르는 계절.
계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네.
네. 자, 아, 얼마나 대체 얼마 저 좋은 걸 많이 먹고 왔는지.
음.
아, 그리고 좀, 좀 개인적으로 좀 광희군이 좀 많이 좀 먹었으면 하는 게 너무 말라가지고.
네.
얼마나 대단한 걸 먹고 왔길래, 그리고 또 얼마나 또 대단한 소고기가 있길래 민미투어라고 또 팀명을 지었을지.
아, 저는 아예 컨셉을 정했어요.
예.
예.
밑, 밑.
자, 지금부터 경상도 여행기 한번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어머, 여기 예쁜데요?
어, 영혼 없이 도와주네.
아직 뭐 보여주지도 않았는데.
아, 여기 아니에요?
와, 잠자리! 잠자리 봤어, 잠자리?
잠자리 너무 예뻐.
와, 대박.
너무 예뻐.
예뻐요, 예뻐.
어.
여러분 모르셨죠?
인생이 여행이다. Battle Trip! 안녕하세요, San입니다.
아, 저기 배틀 투립이었군요.
둘이.
Trip!
투립.
오늘은 제가 직접 여행을 왔어요. 하, 하, 저 원래 비염이 있는데 코가 뻥 뚫리는 느낌이에요.
아, 저기도 공기 진짜 좋죠.
어, 여기가 너무 공기가 좋네.
여기 문경새재에서는 드라마 촬영도 진짜 많이 하는데.
제 파트너를 향해서 좀 걸어가고 있는데 어디에 있는 거야?
맞아요.
예.
어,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왜 혼자 찍으라고요? 아니, 왜 San 형 안 오시는 거야? San 형! 어, 진짜요? 아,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많은 분들이 저를 요리사로 알고 계세요.
아, 요리 프로그램 하시니까.
예, 예. 어디 갔었어요?
아, 너야말로 어디 있어서 문경새재에서 만나자니까.
Where are you?
What's up, boy?
Yeah.
What's up?
How you doing? Yeah.
너 몇 점 나왔지?
우리 그때 육십 몇 점 나왔나? 칠십 몇 점 나왔나?
나 뭐, 나보다 높았어?
오십 몇 점이야?
같이 갈 만한 사람 누가 없니? 어? 누구 같이 갔다, 어, 야, 뭐, 제시 이런 애들 없을까?
제시. 제시는 제가 감당을 못해요.
그래? 치타 이런 애들. 육,
치타도 좋고,
어, 치타 멋있다.
육지담 뭐 이런.
지담이도 있고.
도끼 이런 애들 의외로 재밌지 않을까?
이게 뭔가 케미가 또 맞아야 되는 건데, 여행 가는 게 그냥 조금 뭐 친하고 이런 사람이랑 가는 게 아니라 콰이어트, 더 콰이어트.
더 콰이어트 이런 거 있어, 콰이어트. 어.
이런 친구들이 근데 막 힙합 이런 거 말고 예능에 나온 적 있었나?
아, 나 이제 만만한 게 광인데.
형 누구 있으세요? 광희?
내가 일단 전화를 한번 해볼게. 얘가, 근데, 내, 근데 애는 나쁘지 않아.
광희 착하죠?
아, 광희, 광희 착하지?
응, 또 홍보자고.
너무 착하지.
착해요. 완전 착해요. 열심히 하고 또.
예요.
너 어디니?
저요?
어.
저 여의도요.
여의도야?
네.
너 바쁘니?
아니요, 왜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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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너 있잖아.
예.
아니, 너랑 광희랑 전혀 연결이 없나?
있죠?
뭐, 어.
라디오도 뭐 같이 하고, 뭐 같이 음악 방송에서도 만나고.
그렇지.
예, 형!
어, 야, 빨리 와.
예. 야, 야, 너 바로 앞에 있었어? 앉아, 앉아. 앉아봐, 앉아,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광희야,
일단 앉아봐.
예?
너 산형이랑 친하니?
몇 번 봤죠.
아니, 문자도 이런 거 안 하는 사이야?
전혀.
전혀?
아니, 이거 뭔데? 이 프로가 뭔데요?
Battle Trip.
아니.
Battle Trip. 너 Battle Trip 본 적 있어?
나 저 형인가 봤어요. 그, 그 유리 거기 올라, 올라 걸어갔잖아요. 아, 내가 왜 굳이 고생해서 이것까지 해. 안 그래도 나 죽쓰고 있는데요.
중국 안 간다니까?
어?
중국 안 가.
한국에도 그런 거 많잖아요.
경상도.
아, 그리고 안 그래도 산이 형이랑 친하지도 않은데, 그게. 뭐 여행은 친한 사람이랑 가도 사이가 안, 안 좋을까 말까 하는 판에 내가 그리고, 뭐 교포 형이랑 가서 여행은 친분이 중요하잖아.
그래도 여행은 솔직해서 좋아.
그렇잖아. 맘에도 없는 소리 서로 하고.
너 나랑 갈래? 나랑 갈래?
아니요. 아니요.
산이랑 가는 게 낫지.
제가 무슨 형님 수발하러 가나? 교포 형 친해지면 좋죠.
교포형 뭐야? 교포형 뭐야?
교포 형.
여행 가는 거 좋아하니?
아, 그럼요. 저 매주 여행 가잖아요.
어디로?
제주도 맨날 가고요. 제주도 고기 또 맛있어요. 흑돼지가.
고기 좋아해?
아, 그럼요.
그래, 잘 됐다. 저기 숙이네가 전라도로 갔어.
네.
숙이 누나 전라도로?
야, 너네는 경상도로 쭉 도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경상도 가고 숙이 누나는 전라도 가고 음식 쪽에서 그럼 우리가 조금 약하지 않을래나?
네.
전라도 음식들이 약간.
네.
어.
경, 어, 경상도 음식이 맛있어요, 형.
그래?
경상도도 맛있는 음식 진짜 많아요.
그럼요. 이렇게 고기를 연달아 쳐버리잖아? 그러면 거기 이제 한 번에 훅 가.
그러니까 우리는 아예 컨셉을 그냥 고기로 해야겠네.
어, 아예.
육식으로 그냥.
계속. 고기
소리 질러!
계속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은 고기에 약하죠. 예.
떼고 막, 막 자글자글 막 구워지고 막 그냥 우리 확 퍼먹고 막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
리액션이랑 I got it.
어, 그런 거. 아, 이게?
I got it. 문경새재가 약간 문경의 랜드마크, 그러니까 상징적인 곳 같은 거야.
예. 경상도에 여기가?
그렇지. 그러니까
너무
예.
한국인이 꼭 와봐야 할 관광 명소 일 위에 뽑힌 곳이야.
예쁘다.
아, 근데 저 한 번도 안 와봤어요, 여기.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둘러보고 제대로 살핀 다음에 Battle Trip 시청자들한테 보여드려야지. 그래야지 뭔가 넌 먹을 거?
아, 나 근데 형, 나 먹을 것만 찾았어요, 주위에.
먹을 거 위주.
예.
나는 뭔가 할 거 위주.
어떤 먹을 걸 기대해요, 형?
우리 그때 우리 고기 고기 고기.
고기 얘기했잖아요. 예. 그 저는 그래서 제가 확실히 그렇게 밀고 준비했어요. 컨셉을.
아예 고기만.
아예 고기만 해가지고 우리 이름도 meet meet.
Meet meet?
Yes. 고기를 만나다. Meet meet.
아, meet, 고기 meet도 있고 만나다 meet도 있고.
Yes. Yes.
오, 진짜 똑똑한데?
Meet meet.
이 정도면 너 쇼미 같은 데 나가도 되겠는데? 이 정도 실력이면?
Yes. 근데 지금 형네 저기 매니저예요. 저기 앞에? 우리 스타일리스트랑 눈 맞은 것 같은데 지금 둘이?
어.
야! 일하라고 하더니 저기 그냥. 저기. 아무튼.
둘이 걷는 게 무슨 약간 영화 같다.
그니까 둘이. 여기는 그냥 걷기만 해도 눈이 맞나 봐요.
그러니까.
아, 여기 촬영 많이 했네, 형. KBS 드라마가. 장사의 신도 하고, 형. 마녀보감도 하고.
그러니까 웬만한 사극은 여기 다 거쳐갔다고 보면 되네.
아, 그니까. 여기서 다 한 거야? 어, 여기 이쁘다. 여기 예쁘다, 형. 그치?
우와.
어, 대박.
우리 셀카 하나 찍을까?
어, 여기 하나 찍어요, 형. 어? 여기가 사진 찍을 스팟이 굉장히 많아요. 누나가 더 좋아하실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 참 아름다운 곳이 많아요.
오, 대박. 맞아.
아름다운 문경 가을 여행 왔습니다. 어른들이 항상 너 뒷짐 지고 걷잖아.
예.
뒷짐을 지고 걸으면 되게 좋은 게 되게 늦게 걷게 된다?
할까? 아버님처럼 천천히 보려면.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펴지잖아요.
에헴.
어,
어깨가 펴지죠, 어깨가.
어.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걔 누구 없느냐?
이
내 이놈! 내 이놈!
자식아.
내 이놈!
여러분 요즘에 선후배 막 나가는 거 아시죠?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형.
네.
아, 이거 상황 했잖아요.
야, 심지어 제, 재하가, 재하가 선배 아니야?
아니에요. 저 십 년 데뷔예요.
아닌가? 데뷔? 이천십 년 데뷔?
예, 예.
내가, 어, 나도 이천십 년이야.
몇 월이에요?
나 구월인가?
내 이놈! 감히!
아니, 아니.
난 내 이름이니라!
어.
나이를 밀어붙이느냐?
자기가 선배야.
왜? 제가 구 개월, 구 개월.
어머, 어머, 어머.
이 죄인, 이 죄인을 아혹해라! 여기 죄인 있어요! 이 죄인! 이, 이 죄인 곤장을 때려주세요! 엎드리라! 내 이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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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이놈 엉덩이를 매우 쳐라! 네가 뭘 가면 되는지!
우리는 죄가 없습니다.
일 개월 때까지 치느니라! 엉덩이 힘주고, 엉덩이 올라간 것 봐.
아, 아플 것 같아.
아프느냐?
어우, 시원한데?
어, 잠깐. 나는 그냥 위에서 자주한 대로 했을 뿐이요. 소인은 모릅니다. 소인은 모릅니다.
이제는 네가 알랜다.
내 죄를요. 제가, 제가 무슨 죄가 있습니까?
너무 잘생긴 죄. 너무 잘생긴 죄.
아, 그렇습니까? 조리를 트시오.
좋아한다. 좋아한다. 한근 씨 제일 좋아한다.
애들은 거짓말 못하니까.
예.
얼굴이 너무 많이 바뀐 죄.
그게 죄입니까?
그게 죄입니까?
주리를 틀으시오. 아, 어, 어, 아프다, 아프다.
그러니까 옛날 고문으로 만들었겠지. 아, 웃기다, 오늘.
즐거운 여행 되세요.
안녕, 안녕. 재밌게 놀아.
안녕.
근데 여기서 이런 체험을 할 수 있는 거예요, 다?
맞아요, 맞아요.
네네네. 야, 근데 서울에 있는 무슨 막 진짜 광화문이랑 경복궁이랑 좀 비슷하지 않아?
그러니까 약간, 이거 약간 오래된 듯한 느낌도 잘 만들어서 왔어. 어, 뭐야.
영상 체험이 있네.
체험 한번 해보자, 형.
왕이랑 왕비가 돼보는 거야?
형이 누구 할래?
근데 저기서 저렇게 의상하고 이제 사진 찍으면 이게 평생 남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번 입고 사진 찍어볼 필요가 있어요.
예.
굉장히 새롭더라고요.
우리가 언제 왕이 돼보고 언제 우리가 왕비가 돼봅니까? 아, 광희빈.
왕비.
광희빈.
배달했다고.
광희빈. 산조. 산조.
한조.
야. 저에게 어인연으로 이러시는 겁니까?
네가 네 죄를 알렸다.
제가, 제가 뭐가 있습니까?
내 년!
이 예쁜 외모로 여기에 시집 온 죄밖에 더 있습니까?
여기가 어디라 어느 안전이라고!
전하, 저도 이대로 할 말을 해야겠습니다.
내 인형 그 입 닥치지 못할까?
맛 좋은 산이네 어떤 해갖고 저를 꼬셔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
자, 긴 말할 필요가 없다. 사약을 얼른 가져오거라.
무슨 말씀이십니까?
뭘 먹긴 먹네, 근데.
전하,
아, 먹네.
사약을.
전하, 사약은 아니옵니다.
아, 먹네요. 이휘재 씨. 뭐 먹네요.
그 말씀을 거두어 주시옵소서.
네 얼굴이 이제 꼴도 보기 싫다.
전하 예약이 돼 있습니다. 병원이 예약이 돼 있습니다. 오 일만 기다려 주시옵소서. 전하, 이 사약을 어찌 저먹으로.
원잔 마셔라 마셔라 마셔.
전하, 전하, 전하!
약이 들어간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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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사약 대신에 수청을 들겠사옵니다.
내 수청을 들겠느냐?
예, 수청 안 들고 안 받겠대.
내 옆에 서거라.
아니, 갑자기 수청을 든대.
음악을 올려라!
아, 뮤직비디오 찍었네, 아예.
아, 뮤직비디오네.
이 박보검 씨가 한 거 있잖아, 박보검 씨가.
아, 박보검 씨 한 거. 네, 맞아.
아. 아. 아니, 패러디 했네.
아, 패러디, 패러디.
저 이렇게 하나 해봤어요. 전하, 몸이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전하,
미친 것들 당장 끌어내거라.
전하, 전하, 세자를 보시옵소서.
당장 끌어내거라.
전하, 내 인연, 네가 감히 나한테 이럴 수 있느냐? 어머, 힘이 왜 이렇게 좋아? 아,
야, 뭘 먹으라고!
이제 곧, 이제 곧.
나 이렇게 해서 일 부 끝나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라, 이제 먹으러 갑니다.
어, 제발 뭐 좀 먹어요. 예.